집사는 두 번 배례하고 제위치에 가서 서주십시오. 그리고 전부 일어서요. 아, 지금 참배자 우리 친정님들께서는 자리에서 아, 일어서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모자는 벗어주시고요.
뭐,
헌관 일동과 참예자 모두는 사회자의 구령에 맞춰 두 번 배례하겠습니다. 배례 바로 배례 바로. 집사는 헌관에게 관수를 드리고 헌관과 집사는 관수하십시오. 초헌관은 부복하고 분향 준비하십시오. 집사는 초헌관이 분향할 수 있도록 향로를 초헌관 앞으로 갖다 놓으십시오. 네. 집사는 잔에 감주를 따라 초헌관에 드리고 초헌관은 이를 받아 향로에 세 번 돌리고 모세 그릇에 부어주십시오.
아직 분양 안 한 데가 있으니까 천천히.
그래서 저거는 저 카메라 저기 다 갖다 놓고 정리해서 다 찍고 있어. 세 개 올리고.
네, 헌관 일동은 두 번 배례하십시오.
저쪽, 어, 좀 저쪽에 아직 부장도 안 됐어.
네, 초헌관은 부복하십시오. 집사는 잔의 재주를 따라 초헌관에 드리고 이를 받아 상위에 올린 다음 젓가락을 채소 그릇 위에 올려놓으십시오. 목사공 집사는 축문을 초헌관에게 드리고 초헌관은 이를 대축에게 주십시오. 축을 고하는 동안 헌관 일동과 집사는 부복하시고 참례자 모두는 묵례하십시오. 축을 고하십시오. 묵례.
서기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팔 일 제십구 대 손 철효는 함덕리 남산모루 선영에서 십팔 대조 목사공 사자경 할아버지 할머니, 십구 대조 수익의 숫자인 할아버지 할머님, 십구 대조 통정대부 구자인 할아버지 할머님, 십구 대조 옹우장군 귀자인 할아버지 할머님 영전에 삼가 아뢰나이다. 세월이 흐르고 계절이 바뀌어 때는 바야흐로 만물이 생동하는 중추님의 저희 후손들이 한자리에 모여 선조님의 음덕을 기리고 명복을 비는 마음에서 맑은 술과 여러 가지 음식, 그리고 이번에 특별히 발간한 연주지 사우를 제단에 올리오니 흠향하옵시고 저희 후손들이 세세만대에 번영토록 굽어 살피시옵소서.
네, 참여자 모두는 바로 하시고 헌관과 집사는 제 위치에 서십시오. 초헌관은 두 번 배례하십시오. 집사는 잔을 내리십시오. 아헌관은 부복하십시오.
어, 천천히.
집사는 잔의 재주를 따라 아헌관에게 드리고 이를 받아 상에 올린 다음 젓가락을 다른 육적 그릇 위에 옮겨 놓으십시오.
아헌관은 두 번 배례하고 일어서십시오. 네, 집사는 잔을 내리십시오. 종헌관은 보복하십시오. 집사는 잔의 재주를 따라 종헌관에게 드리고 이를 받아 상에 올린 다음 계지를 열고 수저를 매에 꽂고 젓가락을 다른 채소 그릇에 옮겨 놓으십시오. 종헌관은 두 번 배례하고 일어서십시오. 초헌관은 보복하십시오. 집사는 외잔의 재주를 따라 초헌관에게 드리고 이를 받아 첨작하십시오. 헌관 일동은 두 번 배례하십시오. 집사는 숭늉을 올리고 매를 세 번 떠 놓은 다음 계지를 덮고 헌관 일동과 집사는 보복하시고 참례다 모두는 묵념을 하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집사는 수저로 갱을 세 번 떠놓고 숭늉 그릇에 나머지 제물을 모두 객시한 후 숭늉 그릇을 향로 곁으로 내려놓으십시오. 헌관 일동은 두 번 배례하고 일어서서 양옆으로 서주시되 목사공 헌관은 서쪽을 향하시고 다른 헌관들은 동쪽을 향해 서주십시오. 집사는 두 번 배례하고 제이 위치에 서주십시오. 참여자 모두는 사회자 구령에 맞춰서 서 있는 자리에서 두 번 배례하도록 하겠습니다. 배례 바로, 배례 바로. 이상으로 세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